자, 이 단원 이 강 해수의 특성. 자, 해수의 온도부터 해보면, 자, 해수의 표층 수온. 자, 해수의 표층 수온이라고 하는 거는 그 바닷물의 온도인데, 바닷물의 표층, 표층이라고 하는 거는 가장 위에 그 표면을 얘기를 하는 거야. 거기에 온도 변화를 나타내는 거지. 그러니까 표층 수온은 당연히 그 태양 에너지를 바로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그 표층 수온이 달라지게 되는 거야. 당연히 이제 저위도, 저위도는 이제 적도에 가까워질수록 저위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저위도에서 표층 수온이 가장 높고, 고위도, 고위도는 이제 북극 남극을 얘기를 해서 북극 남극에 갈수록 표층 수온이 당연히 낮아지게 되는 거지. 왜냐면 태양 에너지가 적게 도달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당연히. 뭐 이거 어려운 건 아니고. 자, 따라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위도가 같은 곳에서는 대체로 표층 수온이 조금 비슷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그림을 보면은 어, 요, 요렇게 온도가 비슷하고 요렇게 온도가 비슷하고 요런 식으로 어, 위도랑 나란하게 온도가 비슷하게 대체로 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리고 당연히 여름보다는 겨울에 이제 표층 수온이 낮겠지. 그래서 여름이 겨울보다 표층 수온이 높다. 왜냐면 당연히 이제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아서 그런 거지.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고, 자, 여기 밑에가 이제 되게 중요하다. 자, 요거는 꼭 알아야 된다. 별표 쳐놓고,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 연직 수온이라고 하는 거는 어, 위아래로, 그러니까 깊이에 따라서, 자, 이 해수는 깊이에 따라서 해수의 수온이 어, 다르게 나타나는 성질을 통해 가지고 세 개의 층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야. 아, 요거 말고 밑에. 따라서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를 기준으로 세 개의 층으로 구분을 합니다. 요거 알아야 된다. 뭐를 기준으로 세 개의 층으로 구분하는지 알아둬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이런 식으로 분포가 나타나게 되는데, 자, 제일 위에는 온도가 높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내려갔다가 또 이렇게 일정하게 나타나는 구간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 자, 가장 위에 있는 층을 우리가 혼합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혼합층. 자, 혼합층은 당연히 태양 에너지를 바로 받기 때문에 수온이 높다라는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혼합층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 바람이 위아래로 잘 섞어주는 거야. 그래서 혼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섞이는 거지. 이런 식으로. 따라서 바람에 의해서 해수의 해수가 혼합되어서 수온이 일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요거 중요하다. 그래서 바람에 의해서 어, 그 호, 수온이 일정하게 나타나는 층이 혼합층이 되는 거고, 당연히 이제 이 바람이 세게 불면은 이 혼합층의 두께가 두꺼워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지구에서 이건 적어놔라. 밑에도 나오지만 중위도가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어, 이 혼합층의 두께가 잘 나타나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수온약층. 자, 수온약층은 내려갈수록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지는 층을 수온약층이라고 하고, 내려갈수록 이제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특징이 어, 있다. 아래에는 차가운 물이고 위에는 따뜻한 물이기 때문에 대류가 잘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심해층. 자, 심해층은 아주 깊은 곳이기 때문에 태양 에너지가 거의 도달하지 않아서 수온이 굉장히 낮은 채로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고, 이거는 위도나 계절에 따라서 거의 변화가 없다. 그래서 심해층은 전부 다 이제 이런 온도 분포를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위도별로 간단하게 보면은 저위도 지역 같은 경우는 당연히 표층 수온이 가장 높고 바람이 약하기 때문에 혼합층이 얇게 나타나게 된다. 그 다음에 혼합층과 심해층의 수온 차이가 당연히 엄청나게 크게 나타나게 되는 거지.
자, 중위도 지역 같은 경우는 바람이 강하기 때문에 혼합층의 두께가 가장 두껍게 나타난다라고 아까 얘기를 했지. 자, 그 다음에 고위도는 어, 전체적으로 온도가 다 낮기 때문에 층상 구조가 어, 나타나지 않게 되는 거야. 자, 백십사 쪽 해수의 염분. 여기가 이제 되게 어, 중요하다. 좀 어렵고 계산하는 게 좀 있어서. 자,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얘기를 해보면은, 자, 염류는 해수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을 염류라고 얘기를 하고, 어, 바닷물에 보면은 바닷물에 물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짠맛을 내는 염화나트륨이랑 쓴맛을 내는 염화마그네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황산마그네슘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물질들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이런 물질들을 다 합쳐서 우리가 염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중에서 이건 알아야 된다. 염화나트륨이 가장 많고 염화마그네슘이 두 번째라는 거는 알아야 돼. 요 정도는 외워둬야 된다. 제일 많은 거랑 두 번째 많은 거. 자, 그 다음에 염분. 염분 중요하다. 자, 염분은 해수 천 그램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량을 그램으로 나타낸 건데, 자, 이거 적어라. 해수는, 이게 너네들이 이걸 가장 많이 헷갈려 하는데, 해수는 물이랑 염류랑 합쳐서 해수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해수 천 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물이랑 염류랑 합쳐서 천 그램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염류가 얼마만큼 나타나는 거를 이제 염분으로 나타내고, 어, 단위는 피에스유 혹은 퍼밀을 사용하는데 요즘에는 피에스유를 많이 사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전 세계 해수 평균 염분이 삼십오 피에스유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해수 천 그램에 염류가 삼십오 그램이 있다는 거고, 그 말은 이 해수 물은 어, 천에서 삼십오 그램 빼면은 구백육십오 그램이 있는 거고, 이 물 구백육십오 그램이랑 염류 삼십오 그램이랑 합쳐서 해수가 천 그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야 돼. 해수 천 그램은 물이랑 염류랑 합쳐져 있다라는 거 꼭 알아둬야 된다. 그래서 물 백 그램 있고 염류가 삼십오 그램 있다고 해서 삼십오 피에스유가 되는 게 아니야. 물이랑 염류랑 합쳐서 어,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야. 자, 염분에 영향을 주는 거는 뭐 강수량이라든가 증발량이라든가 담수, 빙하 이런 것들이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자, 증발을 더 많이 하면은 당연히 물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염분이 높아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담수, 담수는 짜지 않는 물이지. 그 담수의 유입이 많다. 그러면은 이제 염분이 낮아지게 되는 거고, 해수가 얼면은 물이 얼기 때문에, 물이 적어지기 때문에 염분이 높아지고, 빙하가 녹으면은 물이 많아지기 때문에 염분이 낮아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해서 염분 비교할 수 있으면 된다. 그래서 밑에 전 세계 바다에 어, 염분을 비교를 해보면은 저위도 같은 경우는 대체로 염분이 낮다. 왜냐하면 강수량이 좀 많기 때문에. 근데 중위도 지역 같은 경우는 비가 많이 안 오기 때문에 염분이 좀 높은 편이고, 고위도 지역 같은 경우는 좀 다르긴 하겠지만 대체적으로 빙하가 녹는 곳에서는 이 염분이 좀 낮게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표층 평균 염분이 삼십삼 피에스유인데 전 세계보다는 조금 낮은 편에 속하고, 우리나라는 여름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알아두면 좋다. 여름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이제 여름에 염분이 조금 낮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황해 쪽, 황해가 서해니까 서해 쪽으로 이제 그 강물이 많이 유입되기 때문에 염분이 조금 낮게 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염분비 일정 법칙 별표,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 자, 지역이나 계절에 따라서 염분은 달라질 수 있어. 염분은 염분은 달라질 수 있는데 이 염류가 차지하는 각각의 비율은 일정하다라는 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자, 지금 북극해랑 동해를 보면은 지금 염류의 양이 다 다르거든? 근데 염류의 양은 다르지만 이 얘가 차지하는 비율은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이 염화나트륨이 이 여기서는 칠십팔 퍼센트 차지하거든. 그러면 여기서도 칠십팔 퍼센트 차지하고 여기서도 칠십팔 퍼센트 차지하고 전 세계 어딜 가든 염화나트륨이 차지하는 비율은 칠십팔 퍼센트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어, 이 염분 비끼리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염화나트륨이랑 황산 마그네슘, 아, 염화나트륨이랑 염화 마그네슘의 비가 칠 대 일이거든. 그러면은 세계 어디를 가도 전부 다 이 비는 일정하게 칠 대 일이 된다라는 거야. 나중에 어, 문제 통해서 다시 한번 풀어볼 거다. 그래서 염분비 일정 법칙은 어, 염분은 달라도 비율은 항상 일정하다.